안녕하세요. 오늘 미사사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처음으로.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. 일곱 칸짜리 토핑함인데 잘 열리는지 확인해볼게요. 되게 부드럽게 잘 열리는 것 같아요. 떨어뜨리면 이제 여기 있는 물건 다 떨어질 것 같아요. 잘 닫히고 잘 열려요. 그리고 푸딩 몰드 뜯어볼게요. 잠시만요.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작아요, 이게. 이게 제가 처음에는 그냥 보통 정도일 줄 알았는데 이거 보통에서 완전 작은 수준이라서 되게 작아요. 잘 늘어지고요. 그래서 이걸로 푸딩도 만들고 그릇도 만들려고 샀어요. 그리고 덤, 덤이 왔어요. 덤은 이따가 소개를 하고 일단 경화제 주제 중짜로 샀고요. 뜯어볼게요. 이거 갈아 끼울게요. 주제 경화제 이렇게 있고요. 이 뚜껑에다가 갈아 끼운 모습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덤을 뜯어볼게요. 잠시만요. 정리 좀 하느라고. 덤이 두 개 나왔어요. 제가 네, 세 개인가, 아, 맞아요. 세 개 구매를 했는데 만 육천 얼마가 들어가지고 좀 비싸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레진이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작아요. 완전 작아. 진짜 대박 작아요. 조금 그 점에서 조금 실망은 했는데 그래도 덤이 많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글씨가 되게 예뻐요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이 그릇 그리고 이거 미사사 반달 그릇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총 이 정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 뿅.